피부 관련 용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피부의 구성 요소와 관련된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부의 가장 외부에 위치한 레이어인 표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표피는 여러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피부의 보호 기능을 담당합니다. 두 번째로 피부의 두 번째 레이어인 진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진피는 피부의 탄력과 강도를 제공하며 다양한 조직이 위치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피부 아래에 위치한 지방 조직인 피하 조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피하 조직은 체온 조절 및 충격 흡수와 같은 기능을 담당합니다. 또한 피부 내부에서 나오는 미세한 섬유 구조인 모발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모발은 머리카락, 눈썹, 속눈썹 등으로 나타납니다. 피부에 있는 작은 구멍인 모공은 피부의 윤활을 위한 피지와 모발이 통과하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무좀은 피부의 만성적인 염증성 질환으로 피부가 비정상적으로 빨갛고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지며 비늘 모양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기저층은 피부의 표피층에서 가장 아래에 위치한 레이어로 새로운 피부세포가 생성되고 성장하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피부 기저층에서 새로운 피부세포가 생성되고 분열하는 과정을 세포분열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용어들은 피부의 구성과 기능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나타내며 피부관리와 관련된 정보를 더 자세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